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안살운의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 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으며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 되는 운이며 학문과 예술에 소질이 있어 학자가 되거나 예술가가 되고 딸이 크게 출세하거나 고관대작이거나 명예나 지위가 보장되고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여행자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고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습니다. 여자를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딸이 여행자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습니다. 딸이 특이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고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매가 원진으로 서로 해하고 증오하고 불화하며 이별하고 고독하고 자식 인연이 박하며 오해로 구설을 겪거나 약물 중독을 겪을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하고 사업을 확장하지 말고 창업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